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고자 하시는지 우리를 향한 낯을 향하고 계시다. 등을 돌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정면을 이 시간 우리를 향해서 서 계시다. 아멘.
아멘.
사도행전 14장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그 13장 마지막 절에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라고 말씀해 주시고 14장으로 넘어가는 그 모습을 봅니다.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러한 모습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결과적인 그 모습이지요. 그들 스스로가 그러한 모습이 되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렇게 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으로 인해서 그렇게 되어진 그 모습이지요. 그런데 제자들만이 충만한 것이 아니라 제자 아닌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또한 그 유대인들도 충만했습니다. 참 이상하지요. 정반대적인 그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 그 상태적인 그 모습인데도 불구하고 그 바리새인들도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늘 충만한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어떠한 삶? 그들이 믿고 있는 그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그 은혜를 입은 그 모습 속에서 충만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지요. 그 중에 대표적인 존재가 사울, 또한 바울이었던 거지요. 이 바울이라는 그 존재는 두 부류의 모습을 다 경험한 그 존재입니다. 율법에 흠이 없을 정도로 완벽한 율법주의자로, 아니 율법주의자라고 보기보다도 율법이 원하는 바를 아주 잘 이행하고 있었던 사울 그 자신이었던 거지요. 그러던 그에게 하나님 보내신 자, 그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의미를 듣게 되어진 그 찰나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게 되어지는 그 모습이 된 겁니다. 말 그대로 같은 말씀을 가지고 있었으나 그 같은 것으로 정반대의 길을 가게 되어지는 그 모습이라는 거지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그 예수를 아는 증거의 모습인 거지. 이것이 곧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의 결과가 이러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다라는 그 표현은 <clears throat> 예수의 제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외치고 있는 그들 그 모습 속에서 이러한 모습이지 이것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어떤 존재가 되어지는 겁니까? 죽일 놈인 거예요. 죽일 놈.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 여기고 있는 지식적이고 또한 전통적이고 조상들에게 그 말씀을 교육받은 그 교육의 토대 속에서 바라보는 그 모습들은 죽일 놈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의도의 모습 속에서 이 말씀이 기록되어진 모습으로 보기 때문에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더라라는 표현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 자신들은 어떠냐 하는 겁니다. 뭐 멀리도 따질 것도 없이 나는 나 자신 속에 기쁨과 성령이 충만한 내가 지금 되어져서 이 말씀을 듣고 있고 이 말씀 안에 있는 나의 삶의 모습인가라는 얘기지요. 우리는 밖에서 찾을 이유가 없는 우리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언제나 이 말씀 앞에는 나밖에 없다. 우리는 나는 됐고 저 밖에 있는 사람들, 나 외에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이 말씀을 외치려고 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든 모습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밖에 있는 사람 관심 없어요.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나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그 하나님께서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게 하시기 위하여 말씀에 놓으신 말씀들이라는 거지요.
그리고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볼 때에 야, 이 하나님이 나에게 이러한 은혜를 주시고 계시다. 그러므로 이 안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그 은혜의 놀라운 모습이 되어져야 맞다라는 얘기지요. 내 눈에 보이는 현실은 어떤 현실입니까? 돌 들고 다가오는 수많은 무리들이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상태인 이 모습 속에서 우리가 그 상황을 한번 연상해 보게 된다면 예수를 죽였습니다. 그 말씀을 가진 그들이 그 말씀으로 그 예수를 죽였어요. 그러므로 그 예수의 그 말씀을 갖게 된 제자들 또한 타깃이 되는 겁니다. 돌 맞아야 될 존재로서 지금 존재하고 있는 그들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과 그 모습 속에서 절대적으로 그들은 기뻐할 수 없고 또한 희희낙낙할 수 없는 그 모습 속에 있는 현실의 모습이었다는 거지요. 그러한 상황 그 모든 것이지만 그 하나님께서 자신들 바로 나에게 다가오셔서 나에게 이 말씀을 알게 해주신 그 존재, 그 모습이 기쁨이라는 것이에요. 그게 기쁨인 거예요. 그게 성령이고 이 말씀들이 밖에 있는 저들을 향해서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 그 예수의 말을 들은 나, 나에게 그 말씀이 무엇인지를 알아지게 하시고 계시는 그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왜? 그 예수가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예수가 죽음을 이기신 그 장본인이 되셨기 때문에. 그 예수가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전장의 말씀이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것을 풀이해서 기록해 놓은 게 이 사도행전이에요. 이걸 다시 응축하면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것밖에 없어요. 이게 사도행전의 결론이요, 성경 전체의 결론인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것이 나에게 복음으로 명확하게 주어져야만 그 예수가 나를 향해서 뭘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그 예수를 통해서 뭘 주시고 있는가를 알게 되어지면서 내가 그걸 받은 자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향해서 복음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복음이 뭡니까? 기쁨의 좋은 소식인데 저 밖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내가 아무리 외친들 그들에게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될 수 있겠지만 나에게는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될 수 없는 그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나라는 내가 살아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져야만 기쁨의 좋은 소식이요 또 기쁨과 성령이 충만한 그 모습이 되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령이 충만하다는 그 얘기의 즉슨 더 이상 없다. 더 이상 없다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알려주신 것, 나를 구원의 길로 아들 삼아주신 그 상태가 완결판, 더 이상 없다. 의 모습이 성령이 충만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그것 이상을 궁금해하고 그것 이상을 알아듣기를 또 알기를 바라는 그 모습 속에서 성경을 연구하고 낱말 낱말을 연구하고 이러한 방향으로 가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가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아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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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한 모습 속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부모 사이에서 태어난 자식이 자신이 내 부모의 자식인 것을 알게 되어지면 더 이상 궁금해할 것도 없고 더 이상 그 부모의 자식 되려고 발버둥 칠 이유도 없는 거예요. 근데 무엇하기 위해서 부모를 향해서 발버둥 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난 분명히 그 부모가 나를 낳았고 난 그 부모가 나를 낳은 존재인 것을 알고 이 상호관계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그 모습인데 더 이상 우리가 헤매고 다닐 이유가 없는 겁니다. 성경이 이렇게 쉽고 이렇게 간단하고 이렇게 완벽한데 이걸 왜 어렵게 만듭니까? 어렵게 만들어야 주머니가 채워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야만 지식을 팔아먹을 수 있는 존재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야만 이 건물적인 교회가 세워지고 빛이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렇게 간단한 하나님의 말씀, 그 누구나도 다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도 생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여기다 딱 앉혀놓고 한 시간만 얘기하면 다 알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 된 거예요. 그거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어? 그거 불가능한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거 우리가 합니까? 우리 말로 그들을 그렇게 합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그렇게 하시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어제도 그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참 재밌어요. 예수를 하나님이 보내셨잖아요. 응? 그래서 이 예수가 뭐다? 이 예수가 약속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기를 원하고 계셨던, 만세 전에 계획해 놓으셨던, 작정해 놓으셨던 그 일이 이 예수를 하나님의 것을 넣어서 보내는 것이었어요. 이게 약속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약속을 이 예수에게 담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는 이 약속을 가지고 와 그 약속을 이행하지요. 그 이행이 뭡니까? 그 이행이 이 십자가예요. 그래서 요걸 뭐라고 얘기한다? 요걸 그리스도다. 요걸 그리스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를 그리스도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요. 이게 완결판이에요. 이걸 완결판을 알게 해주시기 위해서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 약속이 무엇인가에 대한 것들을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던 겁니다. 그 말씀해 주셨던 그 모든 내용이 뭘 향하고 있었다? 이 예수를 향하고 있었다. 그 이스라엘 백성도 오늘 2장 말씀, 13장의 말씀 속에서도 너희들은 이 선지자의 말을 듣고 있으면서도 선지자가 말하는 말을 못 듣고 있었지 않았느냐. 너희들은 하나님 보내신 자 예수가 지금 말하고 있는데 예수의 말을 못 듣고 있었지 않느냐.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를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약속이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이거다. 라는 모습으로 말씀해 놓으신 그 모습을 바울이, 바나바가 그걸 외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약속이 예수에게 담기게 되어지니 예수는 메시아가 되는 거예요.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되는 거죠. 그러므로 이 예수를 통해서 또 내려지게 되어집니다. 뭐가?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그것을 그대로 제자들에게, 이 시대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나, 너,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을 그대로 이행한 그 모든 것들을 나에게, 우리에게 넘겨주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약속을 넘겨받은 우리는 뭐가 되는 겁니까? 약속을 받은 자가 되는 거잖아요. 약속을 받은 자는 누굽니까? 예수잖아요. 예수. 그러므로 나, 너, 우리는 뭐가 되는 거예요? 100% 예수가 되는 거예요. 이걸 오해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자기가 예수라고 얘기하네, 이런 쪽으로 이런 걸 받아들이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은 전혀 우리는 못 알아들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쪽에 그런 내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예수를 약속의 존재로 보내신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담아서 우리 가운데 보내셔서 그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폭발되고 드러나게 된 겁니다. 이게 나의 약속이었어. 그러면 이 예수는 그 약속을 드러내는 그 모습이 <clears throat> 만인을 구원해낼 수 있는 그 일을 이렇게 이룬 거예요. 그러므로 그로 인하여, 그로 인하여, 그로 인하여 너희가 죄사함을 받는다. 그로 인하여 이 선지자도 모세의 율법을 통해서도 구원에 이를 수 없었던 그것을 그로 인하여, 그로 인하여 이것으로 인해서 너희가 구원에 이르는 거다. 이걸 뭐다? 이걸 통틀어서 언약, 약속, 이걸 뭐다고 얘기한다? 그리스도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 예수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넣어주신 그 모습을 통해서 그 예수는 그리스도가 되어 그 그리스도의 모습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증거가 이제 드러나게 된 그 모든 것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어지니 나 또한 이 예수를 통해서 이 말씀을 듣게 되고 그 말씀이 나에게 하나님의 그로 인하여 그 약속이 내게 주어지게 되어지니 나 또한 뭐가 되는 겁니까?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참 이걸 오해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고 있는 그 일이 메시아, 이 그리스도, 이 구원을 얘기하는 구원, 구원하시기 위해서 말씀에 놓으신 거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를 보내신 거고, 그 예수를 통해서 이 십자가를 지게 한 그 모든 것이 그리스도인데, 그것을 하게 한 이유가 나라는 나를 구원해 내시기 위해서 이 일을 해 놓으신 것이라는 거지요. 그러므로 이 모든 말씀들은 이 시간 나를 예수 안으로 집어넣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나를 예수 안으로 집어넣게 되어지면 이 예수는 무슨 사명을 갖고 왔습니까?
십자가죠.
이 죽음의 사명을 가지고 온 거예요. 나라는 내가 이 죽음의 모습에 되어져 있는 나의 모습으로 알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절대적으로 나라는 나를 죽음의 모습으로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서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을까의 모습으로 우리는 신앙이라는 그 생활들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들의 모든 모습인 거예요. 응? 교회 나가는 날 교회 안 나가면 좀 찜찜하고, 또 십일조 하지 아니하면 또 내가 또 살아가는데 또 손해보지 않을까, 이러한 염려, 이러한 모든 것들, 이 모든 것들이 뭡니까? 그 하나님을 향한 나의 모든 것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지는 그 모든 모습들이 뭡니까? 선지자의 말을 못 알아듣는 것이며 율법이 말하는 바를 못 알아듣고 있는 그 상태적인 모습 속에서 행하고 있는 나의 행위라는 그 모든 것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 예수 안으로 나를 집어넣게 되어지면 비로소 이 선지자가 말하는 말이 무엇을 말했으며 율법이 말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알아듣는 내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졌을 때에 이 예수가 나를 따라오거든 너를 부인해. 그럼 나를 따라오는 그것이 어디야? 그곳이 십자가야. 그게 죽음이야. 그게 너의 모습이야. 그러므로 내가 이 예수 안으로 들어가게 되어지니까 난 두말 없이 이 예수와 함께 여기 달리는 거예요. 그 죽음을 맛보게 되어졌을 때에 이 예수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생명이 있잖아요. 예수 안에는. 그러면 예수 안에 있는 그 생명이 이 십자가의 죽음에 머무르게 하겠습니까? 응?
그러면 우리는 이 예수 안에 죽음의 모습이 되어지면 그 예수 안에 있는 그 생명, 하나님의 그 말씀, 하나님의 진리의 그 성령으로 예수와 함께 나를 다시 살리시는 겁니다. 그걸 그리스도다라고 얘기해요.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다. 하나님의 이루심이 이러하다라는 그 모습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인데, 이것을 알게 되어지는 그 모습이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더라의 모습이 되는 거예요.
아멘.
이 은혜를 갖게 되어지면 우리 흔들릴 이유가 없어요. 또 성경 말씀 뭘 갖다 놓는다 할지라도 그거 설교 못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왜? 그 말이 뭘 얘기하는 겁니까? 예수 얘기하는 거고, 그 말이 뭘 얘기하는 겁니까? 십자가 얘기하는 거고, 그 말이 뭘 얘기하는 겁니까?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고. 성경 전체가 이거밖에 얘기하는 것이 없는데 이것 외에 다른 얘기를 자꾸 우리가 하게 되어지면 듣는 사람도 헷갈리게 되어지고, 또 전하는 나도 내가 지금 뭘 전하고 있는 거야? 보통 나도 몰라요. 내가 뭘 전하고 있는지도. 한번 우리 스스로도 한번 생각해 보면, 예를 들어서 누가복음, 사도행전 13장 말씀을 내가 갖고 내가 설교를 했어요. 설교를 처음서부터 끝까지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럼 내가 뭘 전한 거지? 생명을 전한 건가? 아니면 교훈을 전한 건가? 성도들에게 응? 바울을 닮아가십시오. 또 바나바를 닮으셔야 합니다. 또 예수가 또 이렇게 일하셨습니다. 이렇게 수없이 내가 하나님 말씀을 외쳤는데도 불구하고 나에게 남는 게 아무것도 없네. 왜 그럴까요? 내가 되어지지 못한 그 모습을 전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하나님께로부터 이 은혜를 입어야만이 이 은혜 속에서 말이 나오는데, 이 은혜를 지식으로는 알지만 정말 내 안에서 이루어진 그 은혜를 입지 못하게 되어지게 되면 우리는 이렇게 허공을 치는 그 설교밖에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 설교를 들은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날 수가 있겠습니까? 늘상 교훈집의 모습으로 교훈을 듣고, 아, 우린 이렇게 살아야지, 우린 이렇게 열심을 내야지, 이런 것밖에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우리 모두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려고 하고 계시는 그 말씀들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의 모습을 이 말씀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14장을 제가 하려고 했는데 이게 14장, 13장 마지막 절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언제나 주님 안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이 정말 기쁨과 성령이 충만한 나, 너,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